안녕하십니까. 저희 더불어민주당의 정치 신인, 어, 이번에 입당한 지 저는 한 달하고 하루 지났습니다. 김빈 인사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거절이 두렵지 않은 패기의 부산 사나이 일월 이십일일에 입당해서 이십일일에 입당해서 한 이십 일 정도 된 신입당원 오창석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지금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네.
네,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어, 저, 저는 사실 박원순 시장 오늘 처음 뵀는데 오늘 강연 어떠셨어요? 너무 좋으셨죠? 그리고 저희가 십오 일 전에 더불어 콘서트라는 걸로 저, 여러분들을 찾아뵀습니다. 그때 오셨던 분, 어, 많이 오셨네요. 그, 어, 그때 어떠셨어요?
오, 대부분 다 오셨네요.
네, 그때 여러분들도 정말 뜨거우셨어요. 어, 그래서 저희가 전국 투어를 했고요. 그 더불어 콘서트 덕분에 이제 우리도 다시 어, 좀 흔들리나 해서 좌절하나 싶었는데 어, 다시 승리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여러분의 사랑에 힘입어서 제가 서울에서 이렇게 부산 시민들, 사랑하는 부산 시민들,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들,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특별히 박원순 시장님과 서울 시민의 힘까지 함께 더불어서 부산을 응원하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앉으시죠. 네.
저희가 이제 원래는요, 오늘 저희 박원순 시장님이랑 같이 플래시몹해서 춤추려고 <laughs> 그거 이제 기획해서 왔는데 이제 어, 저희가 할 말이 있어서 <laughs> 이제 갑자기 토크 콘서트로 바뀌었습니다.
네.
근데 저희는 뭐 그 어느 여자분처럼 기자들이랑 짜고 질문지하고 이렇게 계획해서 하지 않아도, 예, 하지 않아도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즐거운 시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오늘 저희 이제 더불어 어벤져스 다 아시죠? 예, 더불어 어벤져스가 어, 이렇게 좀 정치 사상에서는 약간 이례적으로 어, 더불어 콘서트라는 것을 시작으로 우리 더불어민주당 동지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 계신 많은 당원 동지 여러분과 그리고 특히 우리 청년 여러분과 함, 어, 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무언가 우리에게 힘과 꿈을 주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시작을 했고요. 어, 사실 어, 오늘은 어, 여러분 그 저희 더불어 콘서트의 주제가 뭐였죠?
네.
더불어 콘서트의 제목.
사람의 힘이었죠.
그렇죠. 사람의 힘이었죠. 이 사람의 힘. 오늘 저는 더, 박원순 시장님의 이러한 강연을 듣고 더욱더 느꼈던 것 같아요. 사실 부산시장님이 어, 더불어민주당 출신이었으면 훨씬 더 잘하셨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느끼지 않으세요?
네, 그야말로 이제 서울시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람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정말로 진심으로 부산 시민을 걱정해드리고 청년들의, 부산 청년들이 서울 직장 때문에 서울로 가면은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렇죠?
저도 한 사 년 갔다 왔었죠. 네.
그렇죠. 이제 다시 돌아오셨죠.
<laughs> 네.
부산 시민, 부산에 있는 청년들이 부산에서 걱정 없이 일자리를 가질 수 있고 꿈과 희망을 키울 수 있고 그렇게 가정을 일구고 어, 희망을 키워갈 수 있는 그러한 시가 되었으면 참 좋겠죠. 그래서 오늘은 어, 참 저희도 박원순 시장님 이야기 듣고 참 어, 느낀 점이 많았습니다.
네. 저는 약간 들으면서 어, 시간 가는 줄도 몰랐는데 약간은 짜증이 났어요. 너무 부러워서. 네, 공감하시죠? 저는 이렇게 요금도 우리가 많이 내는지도 몰랐고 어, 부산 내려와서 가장 안타까웠던 게 서울은 주변에 위성도시라고 하잖아요. 그럼 출근할 때 위성도시에서 서울로 출근을 막 해요. 부산 어때요? 양산, 김해로 출근을 바깥으로 나가요. 도심이 비고 있어요, 도심이. 그러니까 부산 자체가 광역시라고 하고 제이의 도시라고 제일의 도시라고 해도 여기서 잠만 잔다는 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걸 바꿔야 되는데 바꿀 수 있을까? 그 가능성이 있을까? 지금 박원순 시장님 나왔는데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케이엔엔 방송이 있으시다고 네, 보내드렸습니다. 어쨌든 아, 참 아쉽고 다시 도심으로 모여야 되고 과연 가능성을 어디서 찾을까라는 걸 해봤을 때 우리가 보통 뜨거운 물 먹을 때 이렇게 컵을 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마셔보잖아요. 그 이유가 여기가 정말 가능성이 있는지 내가 마실 수 있는지 없는지를 조금 조금 측정해 보는 거거든요. 근데 서울에서, 부산에서, 아, 서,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서울특별시가 저렇게 잘 돌아가고 있다면 저는 부산광역시도 충분히 가능하다. 여러분과 함께라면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박 시장님이 말씀해 주신 거는 정말 아까 세 가지 말씀해 주셨지만 그런 것 같아요. 누가 우리 시민들의 세금을 정말 귀히 여기고 아깝게 여겨서 정말 적재적소에 잘 쓸 수 있을까? 그렇죠? 그리고 누가 진정으로 우리 부산 시민들, 그리고 부산 시민들 중에서도 정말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 가장 손길이 필요한 사람들을 생각하는가? 그리고는 마지막으로 누가 현재의 이러한 어려움을 개선시키고 누가 사람이 나의 기득권이나 자리가 아닌 우리의 미래를 논하는가, 그것을 말씀하셨던 것 같아서 정말로 감동적이고 좋은 시간이었고 정말 저는 서울 시민이었는데요. <laughs> 굉장히 자부심이 있었고 앞으로 부산 시민 여러분들도 이러한 미래를 꿈꿀 수 있는 날을 저도 같이 응원하고 기대해 봅니다.
<laughs> 어, 원래는 현장에서 즉석에서 어, 여기 계신 청년들의 질문을 받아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떠세요?
맞아요.
네.
저희가 그렇습니다. 저희 더불어 어벤져스에서 이제 막내 둘입니다. 네, 저희 대표 이제 청년이라고 해서 왔는데 사실 그렇잖아요. 뭐 쓰레기 봉투며 뭐 여러 지역이며 이런 것들 사실 뭐 보도블럭이며 요즘 청년들은요, 뭐 아 그렇지 하면서도 조금 와닿지 않는 면이 있어요. 왜냐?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듭니다. 당장 일자리도 너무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야말로 자기 고과 석자인 거죠. 너무 힘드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어, 부산 시민, 부산 청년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좀 들어보고자 하는 시간을 가지는 거 어떠세요?
네. 네, 좋죠. 일단 이 현장에서 즉석에서 나는 이런 질문을 해보고 싶다, 아니면 저희가 청년으로 당에 들어왔으니까 이런 걸 해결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면 손을 바로 들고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혹시 마이크 갖다 줄 수 있으세요?
제가 가장 궁금한 게 뉴파티 회원들도 이번 총선에 그러니까 한 백삼십 석 이상을 얻을 수 있을 건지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래서 총선에서 제, 대충 어느 정도 성공할 가능성에 대해서 혹시 논의하고 있는지 그 결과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면 좋겠습니다.
뉴파티 선배님 말씀해 주시죠.
네, 오늘 기사로 오창석 군이 뉴파티에 조인했습니다. 축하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좀 정말 이제 정말 우리가 좀 원하고도 아, 원하는 질문이죠. 이게 뭐 답이 있었으면 하는 질문을 주셨는데 사실 어떨 것 같으세요? 어제도 제가 이제이라는 팟캐스트에 출연해서 같은 지-, 비슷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사실 현재에서 어, 정권을 바꾸고 무언가 이 정권을 바꾼다는 의미가 사실 그렇잖아요. 무언가 시민이 원하는 세상을 만드는 사람들이 모인 집단이 이, 세, 이 모든 사-, 결정권을 조금 더 우세하게 가지는 거죠. 그래야만이 정말로 서민을 위한 나라가 생기는 건데 어떨 것 같으세요? 우리가 더불어민주당이 백삼십 석을 얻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할 것 같으세요? <laughs> 네, 후보 단일화 뭐 이러한 것들 있겠죠.
후보 단일화.
저는요, 저희, 저는 사실 한 달 하루 전만 해도 정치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오창석 아나운서도 정치인이 아니었어요.
네.
근데 저희가 이렇게 스무 명이 더불어 어벤져스라는 이름으로 이 당에 입당을 하게 된 이유가 바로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결집입니다. 결집. 뭐 예를 들어 표창원 교수님 한 분 딱 오시고 한 분 딱 오시고 이러면 물론 뭐 있겠죠, 힘이. 그렇지만 결집만큼 큰 힘을 가지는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결... <laughs> 결집 바로 이전에 어떤 상황이었죠? 매우 힘들었잖아요. 결집하니까 이렇게 지금 저희가 여러분들 보면요, 눈에서 레이저가 나올 것 같습니다. 대단한 겁니다. 저희는 더불어민주당의 당 내부에 있는 사람들, 지역 가릴 거 없이 중앙당과 지역의 모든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결집하시고요. 결집에 제한해서가 아니라 이, 이 결집되고 본 희망들, 즐거움, 흥, 한이 아닌 흥, 이것을 주변에 많이 전파해 주세요. 그렇게 해야만이 저희가 세력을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시나요?
저는 일단 어, 지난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팔 년이 행복했는지 주변 사람한테 한 번씩 여쭤봤으면 좋겠어요. 그 팔 년을 거치면서 진짜 행복했는지, 그리고 이 팔 년이 지나서 구 년 차가 되면 미래와 희망이 보이는지 한번 여쭤봤으면 좋겠어요. 아니잖아요. 단적인 예도 알려드려야 돼요. 사실 많은 어르신들이 술값, 담배값 올랐다고 분노하셨죠. 우리 새누리당을 한 오십 년간 지지해 오셨던 우리 아버지도 굉장히 분노했습니다. 예, 술, 담배값 올랐다고. 아버지가 경북 의성 출신인데 하필이면 경북 의성 김재원 의원이 담배값 인상 발의를 했어요. 아버지가 시골 갈 때마다 입이 말, 말씀 안 하세요. 그러니까 친구들도 똑같이 담배 피고 술, 피, 술 마시는데 그 세금이 왜 올라가는지 몰라요. 박근혜 대통령께서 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증세 없는 복지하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삼 년이 지났는데 복지 없는 증세만 하고 계세요. 맞죠? 그런 게 너무너무 아쉽고, 그런 걸 하나하나 알려주고 이게 아니라 그 돈을 다른 데 쓸 수 있다라는 명확한 근거를 서울특별시나 또 다른 대안으로 우리가 말을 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부산이 가능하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고, 저는 부산이 너무 좋은 게 저희는 약간 세대가 달라서 부마항쟁이나 사일구혁명 말씀 안 드릴게요. 우리 세대가 처음 나는 정말 부산은 열정적이다라고 느꼈던 건 주황색 봉지를 머리에 메고 전 세계 최고의 노래방이라고 하는 야구장에서 느꼈어요. 그 열정을. 그리고 이천이 년이었던 월드컵 때 느꼈어요. 사직구장을 뚜벅뚜벅 걸어 나와서 미남교차로를 지나서 안락교차로까지, 동래 교차로까지 쭉 걸어갔는데 그날 큰 사고 없이 정말 행복하게 즐기고 끝났어요. 그러니까 뜨거운 열정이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그걸 우리가 정치의 힘으로 바꿀 수 있다면 그 행복한 길이 부산에도 쭉 이어질 수 있다라고 말을 해준다면 저는 충분히 이번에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네.
이 여러분의 뜨거운 열기와 더불어서 이번에 정당 사상 최초로 온라인 입당, 자발적이고 능동적인 십만 양병이 생겼습니다. 알고 계시죠?
제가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왜 이제 왔냐? 우리를 좀 더 돌아봐 달라. 우리를 챙겨달라. 그래서 마음이 굉장히 아프면서도 아, 그래, 챙겨드려야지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이월 십육일 날 더당당을 오픈합니다. 더당당은 온라인 정당이고요. 온라인에서 가입하신 십만 당원들과 더불어 저희 더불어민주당의 기존 당원들께서 모바일로 접근하실 수 있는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입니다. 누구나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지금 이월 십육일부터는 이제 안드로이드에서만 일단 시행이 되고 이 주 후에는 이제 아이오에스에서도 어, 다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 더당당의 취지는요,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육십 년, 육십 년 역사를 함께하는 직접 민주주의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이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으신 모든 당원들이요, 아, 모든 가입자들이 직접 더불어민주당에 자기의 의견을 개진하고 그것들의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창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아, 정말 나 당비도 내, 뭐 천 원씩 내는데 나 좀 뭔가 돕고 싶다 했을 때 정말 뭐 자원봉사를 할 수 있는 채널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의견, 저희 정책 마켓 같은 것도 여러 가지 시험을 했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아주 좋은 사례로 아까 박원순 시장님이 백 명과 같이 토론을 했듯이 저희 더불어민주당도 이제 앞으로 우리 십만 당원들과 우리 기존 당원들과 함께 직접 민주주의를 실천하는 정말 정당 역사상 최초로 실험을 하게 될 겁니다. 앞으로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많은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시간이 많이 지연이 되는데 혹시 저희가 할당된 시간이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는 건가요? 오 분. 질문 한 분 더 받겠습니다. 네, 이쪽.
부산 청년입니다. 어, 이번에 그 어벤져스가 들어오고 이번 총선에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정치에 좀 관심이 있어서 좀 공부를 했는데 어, 저번 지방선거 때 새누리당에 맞서서 야당이 한 게 정권 심판론이었습니다. 뭐 민생 파탄, 뭐 공약 뭐 파, 파기라든가 이런 걸 많이 했는데 음, 제가 봤을 때 새누리당이 좀 그런 쪽에서 많이 국민들 욕을 먹고 있는데 잘하는 게 이제 뭘까 생각했습니다. 근데 음, 사람들의 그 욕망이 있지 않습니까? 뭐 당신들의 뭐 집값을 올려주겠다, 뭐 일자리 같은 거를 해야겠다. 지키진 않지만 아무튼 그런 것에 있어서 사람들에게 표를 던지게 하는 그런 욕구적인 거를 좀 잘 캐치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에 어벤져스가 들어오면서 그 승리에 대한 그런 구체적인 방안이라든가 그런 거를 혹시 플랜이 있는지, 있다면 어떻게 하실 것인지 그런 게 좀 궁금합니다.
네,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요. 사실 그렇습니다. 저희 뭐 요즘에도 만나면은 말씀들 하세요. 아, 그래도 그놈들은 그걸 너무 잘해가지고 맨날 경제다 뭐다 이렇게 공약으로 살살 해가지고 아, 또 우린 지잖아. 우리 또 지면 어떡하지? 걱정들 많이 하세요. 근데 아까 박원순 시장님도 말씀하셨어요. 이제까지 못 봤다고 없는 게 아니고 곰곰이 생각해보면 길이 있다고. 동의하시나요? 저희는요, 예전처럼 팔십 년대처럼 언론의 통제를 한다고 해서 못 밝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저희 요즘 잘하고 있는 게 뭐죠? 에스엔에스, 카톡, 라인, 밴드 이러한 활동들로 진짜 뉴스를 들을 수 있잖아요. 그쵸? 요즘 청년들 생각보다 많이 종편들 안 봅니다. 너무 거짓말하는 게 티나잖아요. 청년들은 사실 바보가 아니거든요. 물론 삶이 힘들긴 하지만 절대로 바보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지 우리는 이러한 절망과 좌절을 아, 우리가 이제까지 못 봤지만 희망이 있을 거야 라고 보여주는 비전을 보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비전, 아, 우리에게는 승리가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우리 십 년 동안 정권 잡은 적 있습니다. 그때 우린 많은 것을 변화를 시켰습니다 하는 것들을 계속 생각해드리고 앞으로도 그것이 다시 올 것입니다 라고 하기 위해서 저희 영입인사 이십 명이 정말 나이 사십, 오십 대에서 막 춤도 추고 정말 펄쩍펄쩍 뛰면서 여러분들에게 흥을 도와드리고 희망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뛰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이 감동과 희망을 여러분들이 주변에 전달드리고 정말 할 수 있어라고 믿어주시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음. 그 말씀해 주신 게 그동안 민주당의 총선이나 대선 어젠더가 지난 정권의 심판, 심판론이 대세였죠. 근데 이번에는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새로운 전략이 수립되고 여기까지 막 뭐 말하고 싶은데 지금 말할 수는 없어요. 나, <laughs> 내가 여기서 혼자 이렇게 먼저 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서, 근데 기대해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희망이나 아, 네, 그런 거 진짜 어, 분명히 있습니다. 아, 들은 게 있고 <laughs> 말할 수 없을 뿐. 네. 어, 그런 게 있고 매번 말씀드리지만 구체적인 공약들이 쏟아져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영입 인사들 중에 어, 물론 출마를 하실 분도 있지만 다른 공약을 만드시려고 들어오신 분들도 있다고 저는 들었어요. 그분들의 대표성을 띤 공약을 우리가 체감할 수 있도록 만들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입당 선언문에서 우리 나이대 애들이 애 낳는 방법을 몰라서 애를 안 낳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죠. 우리는 인터넷 보고 자란 세대, 더 뭐 여러 가지 방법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현실적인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못했던 거죠. 애를 낳아서 누가 키워줍니까? 키워줄 곳이 없으니까 보육과 양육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고요.
경력 단절이 돼서 한겨레 신문에서 이천십삼 년에 오십삼만 명의 여성이 아이를 낳고 경력 단절이 생겼대요. 그럼 누가 아이를 낳겠어요? 안 낳죠. 경력 단절이 생기지 않는 여성을 우대할 수 있는 그런 정책도 역시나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번에는 심판이 아니라 희망으로 가는 걸 반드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마쳐야 할 시간이 온 것 같은데요. 어, 여러분 바꾸고 싶으시죠? 바꿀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네, 앞으로 이 감동 열심히 전해주시고요. 특히 우리 청년분들 주변에 이렇게 얘기하세요. 이제는 정치에 관심 없는 것이 더 이상 쿨한 시대가 지났습니다. 네, 우리는 더불어민주당에 함께하는 것이 자부심이 되고 희망이 되고 정말 멋지고 쿨한 일이 되도록 만들어 볼 겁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원래 저희가 온 목적이 있잖아요. 제가 박 시장님이랑 춤을 추려고 왔거든요. 아까 제가 여쭤봤어요. 춤 잘 출 수 있냐고. 근데 아, 백댄서는 할 수 있는데 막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예, 근데 예? 예, 그래서 제가 그 꽝 대신 닭은 아니고요. 이렇게 아, 이렇게 열여덟 개 지역에서 어, 그렇잖아요. 빨간 짝대기만 꼽으면 된다고 하는 이러한 정말 어려운 지역에서 고생하시는 열여덟 개 지역에서 고생하시는 예비 후보님들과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다 같이 더, 전국 더불어 콘서트에서 정말 선풍적인 <laughs> 역광을 어, 일으켰던 플래시몹 저희가 함께 해보도록 하는 자리를 갖겠습니다. 함께 해주실 거죠? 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It might seem crazy what I'm about to say. Sunshine, she's here, you can take a break. I'm a hot air balloon that could go to space. With the air, like I don't care, baby, by the way. Huh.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happiness is the truth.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know what happiness is to you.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that's what you want to do. Here come bad news, talking this and that. Well, give me all you got and don't hold it back.
I should probably warn you, I'll be just fine. No offense to you, don't waste your time. Here's why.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happiness is the truth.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know what happiness is to you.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that's what you want to do. Hey, go! Uh, bring me down, can't nothing bring me down. Your love is too high to bring me down. Can't nothing bring me down. I said, uh, bring me down. Can't nothing bring me down. Your love is too high to bring me down. Can't nothing bring me down. I said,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Clap along if you feel like happiness is the truth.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know what happiness is to you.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that's what you want to do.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happiness is the truth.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know what happiness is to you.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that's what you want to do. Hey, go! Uh, bring me down, can't nothing bring me down. Your love is too high to bring me down. Can't nothing bring me down. I said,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Clap along if you feel like happiness is the truth. Clap along if you know what happiness is to you. Hey, hey, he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that's what you want to do.